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 소식입니다. 광양경자청 전남동부 이민외국인 종합지원센터와 업무협약 체결. 광양경자청은 유월 이십오일 청사에서 전남동부 이민외국인 종합지원센터와 외국인 근로자 지원을 위한 협약을 맺었다. 이번 협약은 광양만권 내 외국인 근로자들의 안정적 정착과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추진되었다. 협약식에는 구충곤 청장을 비롯해 전남대 관계자, 지원센터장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하여 협력 방안을 논의하였다. 최근 광양만권 산업 현장에서 외국인 근로자 수가 늘어나며 체계적인 지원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다. 이에 따라 인권 보호와 생활 안정 지원, 지역사회 적응을 위한 시스템 마련이 중요해졌다. 협약에는 외국인 근로자 대상 한국어 교육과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 지원이 포함되었다. 더불어 법적 권리 보호, 법률 상담 서비스와 건강보호 및 의료 서비스 제공도 약속하였다. 일자리 알선과 직업 교육 프로그램 운영 등 실질적인 지원도 함께 추진할 계획이다. 구충곤 청장은 이번 협약을 통해 외국인 근로자가 지역의 소중한 구성원으로 행복하게 정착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